자, 요거는 이십사 학년도 수능이거든. 이제 실끊어짐 유형의 이의 실끊어짐 유형의 십이 번 문제를 한번 볼게. 이 에이비씨를 실로 연결하고 F인 힘을 작용한 상태에 가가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돼 있고 나는 속력이 V인 순간 요 실이 끊어졌어. 그때 B가 정지한 상태를 나타냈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실이 끊어진 순간 속력이 V였다가 지금 정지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C 같은 경우는 속력이 V였다가 얼마가 됐을지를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. 이 똑같은 시간 동안 T초 동안 얘는 D를 간 거고 C는 T초 동안 사 디를 간 거니까 평균 속도가 네 배지. 그러면 B는 평균 속도가 이분의 일 브이일 건데 그거에 네 배면 평균 속도가 이 브이가 돼야 되거든. 그러면 C는 여기 도착했을 때 이제 삼 브이의 속력으로 지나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러면 이 실이 끊어지고 나서 가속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A와 B라고 하는 애는 왼쪽 방향으로 가속도가 T초 동안 V에서 영이 된 거지. 그러니까 V에서 영 된 건데 걸린 시간이 T초니까 가속도를 A라고 한번 치자고. 음, 이 C라고 하는 물체는 오른쪽으로 이제 가속도가 생길 건데 T초 동안 이 브이가 변했으니까 가속도가 이 에이가 되지. 그래서 가속도가 두 배구나. C가 B의 두 배다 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 다음 문제 조건을 마저 검토를 해보면 A의 가속도는 나에서가 가에서의 두 배이다 라고 했는데 나에서가 지금 A로 잡은 거지. 나에서 가속도를 지금 A로 잡은 거니까 가에서의 두 배. 그럼 가에서는 가속도가 전체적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분의 일 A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리고 질량을 줬으니까 질량 B 거가 M, C 거가 삼 엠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러면 일단 기역 보기부터 해결을 해보면 B가 정지한 순간 C의 속력이 삼 브이다 맞지? 그 다음 A의 질량을 구해야 되는데 이건 실 끊어짐을 이용을 한번 해보자고. 실을 끊어졌을 때 A하고 B가 같이 가니까 묶어서 A, B랑 C를 나눠서 볼 거야. 그럼 질량비 구해야 되고 가속도 변화량비 구할 건데 가속도 변화량이 A랑 B는 이분의 일 에이, 이분의 일 에이였다가 A로 바뀌었으니까 이분의 삼 에이지. 그래서 가속도 변화량이 이분의 삼 에이라고 쓰고 그 다음 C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이라고 이 에이로 가니까 얘도 또 이분의 삼 에이지. 그러니까 얘도 가속도 변화량이 이분의 삼 에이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질량비가 일 대 일이 돼야 돼. 근데 B는 M이고 C는 삼 엠이니까 A가 이 엠이 돼야겠지. 그래서 A가 이 엠, D는 틀렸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 F를 구해야 되는데 F가 지금 작용하고 있을 때 이 오른쪽에 C만 보면 C를 보면 십 장에서 F는 엠에이지. F는 엠에이니까 삼 엠이 이 에이야. 그러니까 F는 육 엠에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요것도 한번 살펴보면 여기서 가속도가 A로 가는데 지금 이 엠, M 이렇게 있으니까 A와 B는 가속도가 삼분의 이 지지. 그러니까 이게 A라는 거거든. 그럼 여기다 이렇게 쏙 대입을 해주면 F는 사 엠지가 돼. 그래서 디귿도 틀렸다. 답은 기역이야.